안녕하세요. 주식애소리의 애솔입니다. 사실 요즘 같아서는요, 이 영상을 올리는 게 과연 의미가 있는 일일까라는 생각이 먼저 듭니다. 예전에는 어느 정도의 조건을 갖췄으면 이 정도는 올라가 주겠지라는 예측이 조금은 가능했는데 지금은 전혀 그렇지가 않습니다. 정말 예측 불가예요. 그래도 체크 포인트들은 같이 또 짚어봐야 되니까 간단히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두려운 상황 속에 내일 오에스피가 입성을 하죠. 공모가는 팔천사백 원이었고요. 대신증권에서 배정을 받았으니까 미리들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최종 배정 내역부터 보겠습니다. 우리 사주 미달 없었고요. 기관 투자자 미납 내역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최종 의무보유 확약 비율은 팔 점 오삼 퍼센트가 됐어요. 수요 예측 때 사 점 육육 퍼센트를 기록해줬는데 뭐 두 배도 채 못 올렸네요. 팔 점 오삼 퍼센트. 여전히 매우 낮은 수준입니다. 자, 적용을 해서 최종 유통 가능 물량을 계산을 해보면 삼백구만 육백칠십삼 주가 나오고요. 비율로는 삼십삼 점 영칠 퍼센트입니다. 아주 높지도 그렇다고 아주 낮지도 않은 아주 애매한 수준인데요. 금액으로 계산을 해보면 이백육십억 원 정도로 매우 가벼운 편에 속하게 됩니다. 그나마 다행인 포인트죠. 자, 상장일에 매각 가능한 주체별로 비중을 따져보면 국내 기관이 사십삼 점 칠팔 퍼센트로 가장 높고요. 그 다음 기존 주주 삼십칠 점 칠사 퍼센트, 그 다음 일반 청약자 순서입니다. 자, 기존 주주는 기존에 이미 부여됐던 우리 사주 조합 물량과 기타 주주들의 물량인데요. 뭐 기타 주주가 누군지 정확히 기재는 안 되어 있는데 대부분 소액 주주가 아닐까 싶습니다. 음, 우선 재무적 투자자들이 아니라서 더더욱이 우리가 상장일에 기존 주주의 매도 가능성을 파악하기는 쉽지가 않네요. 자, 정리해보면 최종 의무보유 확약 비율이 팔 퍼센트대로 매우 낮고요. 유통 가능 물량은 삼십삼 점 공칠 퍼센트, 또 그중에 기존 주주 비율이 십이 점 사팔 퍼센트 정도 존재합니다. 유통 가능 금액은 이백육십억 원대로 매우 가볍기는 하고요. 가장 최근에 유통시총 이백억 원대로 상장한 두 개의 종목이 있었죠. 모델솔루션과 이노룰스. 희비가 완전히 엇갈렸는데 오에스피는 과연 이노룰스가 될 수 있을 것인가? 우선 조건을 비교해서 한번 보시죠. 사실 조건만 놓고 보면 모델솔루션이 더 많이 상승을 할 것이라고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기대를 했을 것 같아요. 근데 예상을 완전히 뒤엎은 결과가 나왔던 그 이유는 뭘까요? 아, 보다가 어, 시가총액이 영향을 좀 미쳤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노룰스는 공모가 기준의 시가총액이 육백사십삼억 원, 모델솔루션은 천칠백이십칠억 원 정도가 됐거든요. 거의 세 배 정도가 차이 나는 거죠. 그래서 이노룰스가 유통시총도 가볍지만 전체 덩어리 자체가 작기 때문에 조금 더 부담 없이 개인 투자자들의 매수세가 유입이 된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 정답이 아닙니다. 그냥 결과론적으로 그럴 수도 있겠다 싶은 거예요.
자, 그런 측면에서 오에스피의 공모가 기준 시가총액도 칠백팔십오억 원 정도밖에 안 돼요. 천억 원 미만이거든요. 그래서 모델솔루션보다는 이노룰스에 가깝다라고 생각은 해볼 수가 있겠고, 주당 단가도 팔천사백 원이라서 조금 부담이 덜 느껴지는 부분이 있기는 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에스피가 이노룰스보다 유통 물량 측면에서 조건들이 더 좋기는 하거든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단순하게만 따져본다면 이노룰스처럼 개인 매수세가 상장일부터 붙어줄 가능성이 있기는 하겠습니다. 하지만 워낙에 알 수가 없는 시장이라 내일 뚜껑을 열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오에스피 이론적으로 계산해본 주가는 공모가 대비 마이너스로 계산이 됩니다. 이십이 년 예상순이익 기준으로 계산해본 주가예요. 특히 대주산업과 이글벳 이런 사료주들이 오늘 폭락했기 때문에 그 가격 수준이 반영되면서 적용퍼가 낮아진 측면도 있습니다. 자, 근데 이노룰스도요. 제가 상장일 하루 전에 이론적으로 주가를 계산해 봤을 때 공모가 대비해서 플러스 십삼 퍼센트 정도 수준밖에 안 됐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 최고가 기준으로 공모가 대비 구십구 퍼센트 이상 올라줬거든요. 뭐 이런 거를 생각하면 이렇게 계산해본 주가는 큰 의미는 없겠습니다. 우선 오늘 저녁 아홉 시 삼십 분에 발표되는 미국 씨피아이 지수에 따라 내일 시장에 아주 큰 영향이 있을 수밖에 없겠는데요. 시장이 전체적으로 오른다고 하면 오히려 매수세가 분산될 가능성도 있기는 해요. 반대로 또 시장이 급락하면 반대로 매수세가 신규 상장 종목 쪽으로 붙을 가능성도 있겠고요. 뭐 시나리오가 너무 다양해서 뭐라고 정확히 말씀드리기가 어렵습니다. 우선 포인트는 낮은 시가총액과 낮은 유통물량, 요걸 노리고 이노룰스처럼 개인 투자자들의 매수세가 좀 유입이 될 수 있을 것인지, 단타 세력이 붙을 것인지가 되겠습니다. 근데 개인적으로 속해 있는 산업도 펫푸드 쪽인데다가 이론적으로 계산해본 주가가 좀 낮은 수준이라서 기대치를 낮추는 게 맞다고 생각은 하고 있어요. 모쪼록 청약에 참여하신 분들이 십일만 명이 넘기 때문에요. 좀 좋은 쪽으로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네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은 부디 수익 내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안녕.